아니 아니 이거 죽는 각이었어. 이거 죽는 각이었어. 안 썼으면은. 근데 지금 죽는 각이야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래 봐요. 이 사람 죽었어요? 콩콩이 향로 no shoes? 향로전 no 신발? 마법의 신발 찍으면 되겠네. 옛다 지장. 케이에이 구구구구님입니다. 신입 스트리머예요. 중고 신입. 이 사람이 원하는 룰루는 뒤에서 더블유 이만 주는 거야. 아, 맞다. 힐 들기로 했지. 아, 벌써 자아가 나와버렸네. 근데 점화가 좋은데. 몰래 점화를 들자고? 안 돼. 지장 찍었어. 하긴 앞에서 Q선마로 때릴 것도 아니고 E선마에서 쉴드만 달라는데 깨달음이 낫지 않을까? 내가 렉사이일 때는 와드를 좀 용쪽에 앞에 해주면 좋은데 그냥 안 할게요. 갱 오면 그냥 튈게요. 님들 재밌어요? 약간 그 봉사활동 온 기분이네. 옛날에 중학생 때 방학해가지고 봉사시간 채워야 돼가지고 막 밥 갖다 드리고 그런 거 있었는데 그거 하는 기분이야. 자꾸 내 핑와 와서 지우네. 어? 또 와서 먹겠지. 먹어. 아, 칼날부리 먹을 것 같은데? 이 사람 나이 먹고 만약에 자기가 롤 못했으면은 서포터를 해야 될 것 같으면 롤을 접는데요. 접기 전에 놀다 가라고 하자.
우리 모자라노랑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이것도 나름 재밌어. 육아일기 같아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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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 진짜! 왜 더 살지 못하냐고. 이거 지면 접는데. 어? 드디어 접나? 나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할 수 있어. 우리 강타가 없는데? 우리 강타가 어 있다. 강타가 생겼어. 누누니까 안 뺏기겠지? 믿을게. <laughs> 스페 파스였네.
아, 아, 들려요?
네.
좀 작네. 제가 올릴게요. 아니 근데 뭐 내 목소리가 더 중요한 거잖아. 지금 아닌데 친 놈들 다 강퇴하면 깨끗해지는 거 맞지? 아니 근데 그건 타곤산 왜 드는 거예요?
사람들이 이거 사라던데요? 아, 대포 뺏어먹고 싶다. 그만 맞아. 그냥 무빙도 안 하네, 이 사람. 그러니까 타곤산 갈 걸 그랬어.
아니 그러면 안 되지. 이 자기 주관대로 템트리를 가고 템트리에는 자기 주관이.
아니, 근데 뒤에서 E랑 W만 쓰면은 돈이 안 벌려요.
네. 아, 아 최적화를 했구나.
먹고 살아야지.
아니 사실 서포템 하나도 모르긴 해. 저게 저게 막 돈이 얼마가 들어오는지. 나 그냥 풀슴?
아니 이거는 빛의 망토 이속 때문에 안 끌린 거야. 인정하죠?
네, 인정합니다.
나 롤 십 년 했.
마순팔 어떻게 터트리지?
그거 뭐야, 라인, 라인전에, 그러니까 라인전에서 굳이 채울 생각하지 맙시다. 그거 하다가 이제 손해볼 것 같아서. 어?
대신 맞았습니다. 한 번 더 돼, 한 번 더 돼.
이건 풀 써야 돼.
왜?
아니 쓰레쉬 방금 E 돌았어. 백 퍼센트임. 아니 아니 이거 죽는 각이었어.
이거
이거 죽는 각이었어. 안 썼으면은. 근데 지금 죽는 각이야. 정글이 오긴 왔는데 이거 갱킹하기 되게 힘든 자리 아닌가?
와든지 모르겠다. 모르는 척 안 무빙 해주죠, 한번.
이렇게 이렇게.
이거 우리 다른 걸 보는구나.
그거 잡으면 백 원.
어, 백만 원, 백만 원, 백만 원, 백만 원.
아니 백 원. 말 끝까지 들어야죠.
입금하세요.
와달라는데? 아 저거 혼자 되겠다. 저 귀환할게요 그냥. <clears throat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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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귀환했어야죠.
일로 와봐.
저거 어차피 그냥 되는 건데.
핑을 찍잖아요.
아니 바보가 핑 찍는다고 핑 들으면 같이 바보가 되는 거예요.
사람이 너무 야박하다.
<clears throat>
어, 가서 도와줄 수도 있지? 정이 없네.
뭐 서포터니까 그럴 수도 있긴 해요. 근데 나는 황족 원딜이니까.
숟가락. 채팅창, 채팅창 읽은 거예요?
저는 이제 top laner라 그런 거 신경 안 써요. <laughs> 나도 top에 가면 숟가락들 싫어.
길막하지 마.
어딜 말이야.
이거 끌려도 이기네? 왜지?
내가 너무 강해서.
이건 지... 이겨, 이겨, 이겨. 아니야, 아니야. 이건, 이건, 이건!
앞으로 어, 어 잠깐만. 아 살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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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내가 너무 강해서. 앞으로 bottom 라인전 각은 제가 볼게요. 방금 나는 맞았고. 어 씨.
얘 칠 레벨인데? 죽어야겠다.
아 근데 헤카림 괜찮아. 헤카림 아무리 커봤자 나중 가면은 나한테 광대기 때문에. 헤카림 오면 누구 죽을지 정해야 되는데? 근데 누가 봐도 나잖아.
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지. <laughs>
근데 누가 봐도 나잖아.
집에 가면은 그거 나와요.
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? 아니 난 안 나와. 워크래프트의 그 돈 나눠주는 시스템을 이 리그 오브 레전드에도 도입해야 되지 않나.
대체 얼마나 뜯어가려고. I'm okay.
자, 원딜러는 가볍게 피하는데 서포터는 이제 피하지 못하는 모습. 얘 피 없어! 아, 아니구나.
팔면 백만 원.
빨리 말했으면 살았는데.
<laughs>
<laughs> 혹시 뒤로 빠져줄 수 있어요?
왜요?
혼자 먹으려고.
어, 이거 죽었는데?
원딜러라서 맞은 모습. 옆에 있던 서포터는 피했는데?
나이스 어시 들어왔다.
게임 재밌어지네.
<clears throat> 솔직히 말하면은 이 상태로 세 번 더 던져도 이길 것 같은데? 근데 서폿이 던지면 안 돼. 다리.
그럼 난 산다.
근데 서폿이 던지면 안 돼.
숟가락은 좀 죽어도 돼.
<clears throat> 블루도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네.
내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안 돼, 안 돼요.
풀감이 삼십 퍼센트잖아.
난 쿨감이 영인데?
아, 이거 쳐줄라 했는데. 쉴드를 영 점 오 초 더 빨리 줄 수 있게 됐어요. 궁 쿨 타임이 오 초 줄어들었습니다. 내가 타워? 아니네? 이거 먼저 가세요.
쉴드를 줘요, 쉴드를. 아니, 쉴드 왜 안...
잘못 눌렀어요. 제가 롤을 잘 못해서.
그런 장난 재미없어요.
재밌는데?
경고 일 회. 아니, top에서 질리언 뽑아준다고? 아니, 이러면 진짜 노빠꾸로 해도 되겠는데, 나? 원래도 그렇긴 한데. 아, 기분 나쁘네.
버릇없네. 서포터는 피하는 모습.
잠깐만, 지금, 지금, 지금 그런 거 얘기할 때가 아니야, 지금. 너무 막고 있어가지고. 정신 나간 척 연기해주다가?
오케이, 튕긴 척. 마법 연기 해주다가 슬로우. 힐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어? 일단 애쉬, 애쉬, 애쉬. 잡았다, 잡았다.
백번대?
와, 개고수인데?
자르반이 굳이 이큐플 하지 말고 애쉬한테 그냥 세나 잡았으면은 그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. 상대 노플이죠.
네, 상대 노플인데 자르반 안 걸렸어요. 여기서 이큐알 거리만 주면은 그냥 잡을 것 같은데?
좀만 좀만 더 기다려보자. 이미 기다린 거.
뭔가 아는 눈치인데?
아니 이거 내가 연기를 너무 못하나?
슬로우. 일단 못 쳤어.
따따리.
나이스.
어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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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리신이 뭐 여기서 이십 킬 더 먹어봤자 한타 phase 가면 코그모한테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일 무서운 거는 바로 이 미드에서 안정적이게 파밍하고 있는 이 빅토르. 전통의 원딜 킬러로 이 친구가 잘 크면 좀 힘들 수도 있어.
어, 꼈어요. 왜 안 움직이지?
튀긴 척해요 그냥.
뭐야, 진짜 튕긴 거였네?
아니, 진짜 튕겼어. <laughs> 진짜 튕겼어. 뭐지? 나 스킬 안 써져.
진짜요?
네.
장난 아니고?
장난, 장난 아니고.
음, 움직이는 것도 뭔가 이상하긴 한데?
제접할까요? 나, 나 큐더블유이알 안 써져.
그 뭐야, 그 손으로 해봐요, 손으로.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미션인가? 아, 클라 버그라고요?
스킬 안 쓰고 이기면 백만 원이라는데?
그거는 구라예요.
일단 안 써볼게요.
<laughs> 뭔 소리야. <laughs> 뭔 소리야. 나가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리신 크는 거 하나도 안 무서워. 심지어 우리 top은 질리언이야. 이건 진짜 질 수가 없어. 그리고 코그모가 나야.
맞다.
잠깐만. 이거는, 이거는 피해야 될 것 같은. 하나도 안 무서워. 아니, 왜 이렇게 안 죽어, 리신?
빠졌다.
아니, 야, 리신. 야, 리신 너무 안 죽는데요?
아직 한타를 안 했잖아.
아니, 애쉬 정신 나갔네? 그러다 죽어요?
좀 멀어요. 죽었다.
그러다 죽어요? 아, 큰일 났네, 이거 진짜. 장난 그만할까? 이 정도면은 허용범이라서 괜찮아.
궁 없어, 궁 없어.
아, 아니, 이거는 맞은 내 잘못이다, 이거는. 아니, 리신이 진짜 너무 안 죽는데?
리신 좀 치는데?
아, 근데 이래도 우리가 유리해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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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래도 우리가 유리해. 아니, 이건 좀. 아, 우리가 계속 수가 한 명이 없어서 그래. 아니, 네가 피오라냐고, 루시아나. 이거 막아야 되는데? 근데 아직도 유리한 게 사실이야.
용에서 해볼만해.
먹었다리.
나와, 거기서.
나이스.
노플? 어? 아니, 나랑 안 맞잖아.
야! 저분 지켜!
더블유 줄게.
아니, 아니, 이건 좀 위험한데? 이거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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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게임 터졌다.
원딜 차이.
아니, 근데 이거 루시안 레벨 봐봐. 얼마나 팀원의 고열을 빨아먹은 거야.
가자, 가자, 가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내가 할 수 있어. 아! 아니, 루시안 뭐냐고!
한마디 할까요?
아니, 아니, 하면 안 돼.
어, 근데 리신이잖아. 싸워야겠는데? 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어. 먹었다.
나이스.
야, 어디가, 어디가.
야, 그거 플을 쓰면 어떡해, 임마. 그렇지.
나이스. 원딜 차이.
아, 이 코그모 딜은 늘 새롭다니까?
어. 여기까지?
왜요?
그러면 승급전까지만 합시다. 저 승급전 떴어요.
앞으로도 저 모자란 녀석 종종 부탁드려요.
그럼 맨 아래 거 쳐줘요.
알아서 해요. 아!
나라도 할게 그러면은. 뭐가 문제, 뭐가 문제야? 아니 렉사이 뭐냐고! 나 잠깐 빡게임, 나 빡, 빡게임 해야 돼.
나! 왜요, 왜요, 왜요? 왜? 대답 안 하면 미드 달림.
웃지 말고.
킬당 만 원?
안 돼! 조졌다리. 아니 이거 서포터가.
네, 내일 오겠습니다. 빠이빠이.